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백수 오파예요. 예, 여러분들 오늘은 지금 방금 뜨끈뜨끈하게 제노베바가 열렸습니다. 예, 제노베바가 열렸는데 여러분들에게 제노베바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예, 바로 녹화를 켰습니다. 예, 제노베바를 한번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일단은 지금은 제노베바 상점 가이드, 예, tier를 나눴는데요. 예, tier를 나누기 이전에 제품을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아셔야 되니까 한번 제품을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일단 상품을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일단은 진반란 방어구 상자가 최종 보상이고요. 시간은 오십육 분, 한 시간 동안만 열립니다. 하지만 진반란 방어구 상자가 만약에 그 전에 소진이 된다면 예, 제노베바는 닫히게 됩니다. 이런 구성이고요. 상품을 한번 볼게요. 첫 번째 기술교본 상자 일단은 살게요. 여러분들 사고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작은 상자 구매하고요. 예, 일단은 보여드려야 되니까 구매, 작은 상자 구매. 어이구 이것만 나오네. 어 좋아요 좋아요. 기술교본, 흑정령의 기운도 샀고요. 제노베바의 주머니도 일단 살게요. 사고 기술교본 살게요. 하둠의 안개 구매하시고, 큰 파편 구매하시고, 흑정령의 기운까지 구매하시고, 주머니 구매하고요. 그리고 또, 또 지금 나오는 게 어, 일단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거 다 나온 것 같은데 음, 뭐 나오는 거 더 없나? 잠시만요. 일단은 흑정령의 기운, 제노베 주머니, 하줌의 안개, 큰 파편, 흑정령의 기운, 안개, 하, 안개, 기술, 기술교본. 일단 잠깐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tier를 한번 정리를 제가 해봤는데요. 일단은 제노베바는 최종, 최종 보상이 진 반란템이고요. 그리고 일 tier를 제가 정을, 저, 정리를 해드렸어요. 일단 상품 구성을 좀 알려드리면, 음, tier를 하기 전에 상품 구성을 알려드리면 일단은 예, 흑정령의 하둠의 안개라는 게 있죠. 하둠의 안개 보시면은 검은 태양의 성배가 있고요. 예, 무작위 반란 파편, 그리고 혼돈의 결정을 줍니다. 사실 이제 하둠의 안개를 사시는 분들은 많은 분들이 약간 이제 혼돈의 결정을 이제 얻기 위해서 구매를 하세요. 한번 열어볼까요? 그럼 이렇게 네, 상급 흑결정, 그 균돌 오십 개, 하-, 성배 열 개, 그리고 이제 무작위 반란 파편 상자, 그리고 이렇게 상급 흑결정 방어구도 줍니다. 이래서 정말 이런 게 있고요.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흑정령의 기운을 한번 까볼게요. 보시면은 예, 응축된 기-, 검은 기운 상자 오십 개가 최고 보상이고요. 그 아래를 보시면은 뭐 토벌 추천서, 뭐 고대 석판 이런 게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이제 제가 잘 안 넣어놨어요. 왜냐면 이거는 약간 좀 낮은 tier에 넣어놨어요. 일단 왜냐면은 일단 너무 사실상 원래 심해 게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일단 낮은 tier에 냅두는데 이따가 tier 정리할 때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내려가서 네, 작은 상자, 제노베바의 작은 상자는 예, 우두머리 입장권 상자가 있고요. 장신구 상자, 신화 장신구 상자 두 개 아니면 한 개가 나오는데 생각보다 이게 우두머리 네, 우두머리 입장 상자가 은근히 잘 나와요. 이런 게 있고요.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또 제가 구매한 게 어딨더라? 네, 어딨어? 네, 제노베바의 큰 파편 상자. 이거는 다음 아이템 중에서 한 개를 획득할 수 있다. 이 무기 파편 중에서 무기 파편이라던가 방어 파편 중에서 랜덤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한번 까볼게요. 두 개 슛! 네, 보시면은 기아스 파편 아홉 개, 빨간 코 파편 아홉 개 나왔습니다. 일단은 그리고 내려보시면 네, 여기 기술 교본 상자 있죠? 이거는 각성 계승 교본 상자가 한 개에서 두 개, 아니면은 하급에서 상급 교본 상자 열 개 이렇게 나오시는데 한번 까보겠습니다. 슛! 네, 이렇게 각성 계승 교본 상자 나오죠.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보시면 제노베바의 주머니는 다음 아이템 중 한 개를 얻을 수 있다. 고대금주화 만 개에서 십만 개 사이, 그리고 연금석 파편 이천 개에서 오만 개 사이, 그리고 유물 파편 오백 개에서 삼만 개 사이로 나옵니다. 한번 까볼게요. 요런 식으로 연금석 사만 팔천팔백칠십오 개. 어, 죄송합니다. 트름이 나와가지고 어우, 밥을 너무 많이 먹더니 트름이 나오네요. 그리고 고대금주화가 육만 칠천칠백 개. 이렇게 모든 상품을 봤는데, 그렇다면은 어떤 게 일 티어고 어떤 게 사 티어, 제일 쓰레기인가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제가 기준으로 나눈 거는 일 티어는 하둠의 안개, 제노베바의 작은 상자, 그리고 기술 교본 상자예요. 단! 이 하둠의 안개에서는 균돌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일 티어를 뒀고요. 작은 상자는 이제 우두머리 입장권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엘리언, 엘리언 보스라던가 하둠 보스도 나오니까 거기서 이제 보스 지식도 얻을 수 있고, 하둠 보스를 잡으면 균형에도 나오고, 다른 거는 이제, 이제, 음, 그 제노베바의 휘장도 나오니까 증표도 나오기 때문에 저는 일 티어로 넣습니다. 하지만 기술 교본이 조금 이게 애매한데, 이제 랭커분들은 대부분 기술 레벨을 보시면 예, 다 십 레벨이에요. 근데 이제 무소과금 분들은 사실상 기술 레벨을 얻을 데가 없어요. 뭐 여러분들이 뭐 유적이 백, 백만 장씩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얻기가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기술 교본도 이제 십 레벨 안 찍으신 분들은 예, 기술 교본도 일 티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티어는 제노베바의 큰 파편과 제노베바의 주머니입니다. 제노베, 제노베바의 큰 파편은 보시면 이렇게 아까 깠지만 이렇게 파편을 줘요. 뭐 무기 파편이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방어 파편 이런 걸 주는데, 저는 이거를 이제 금액 대비 봤을 때 그래도 일 티어를 넣기보다는 이 티어에 넣는 게 맞다 싶어서 이 티어에 집어넣고요. 그 다음은 이제 제노베바의 주머니. 이거는 사실상 이제 무소과금 분들이 좀 좋아할 만한 내용이에요. 왜냐면은 이제 무소과금 분들은 이제 보시면 이제 초밥, 이라, 초밥이라던가 그리고 행운, 행운의 연금석 같은 것들을 구하기가 힘들어요. 근데 제노베바의 주머니에서 고대금주가 나올 수도 있지만 또 반대로는 이제 행운석 파편, 아니 행운, 그 연금석 파편, 그걸로 제작에 들어가셔가지고 재료로 하셔가지고 만들 수 있잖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어딨더라? 연금석 가셔가지고 여기서 내가 뭐 행연을 만들고 싶다 가셔가지고 여기서 찾아, 찾으셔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육만 개로 제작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 이용을 하시면 제노베바의 주머니도 아주 무소과금 분들한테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서 삼 티어. 삼 티어가 심연 무기 상자랑 심연 방어구 상자인데 사실 이게 여러분들이 의아할 수 있어요. 어? 저게 왜 삼 티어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예, 맞아요. 솔직히 말해서 랭커분들한테는 다 사야 돼요. 하지만 거래소에 가시면 이 이유가 뭐냐면 보시면 이렇게 주무기가 씨가 말랐어요. 그러니까 심연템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 현 시점으로는. 어? 하나 있네요. 살게요. 오, 게이득. 예, 그리고 보시면은 진짜 어메, 어? 뭐야? 게이득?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잠깐 망했네 여러분들. 어? 어, 이러면 안 되는데. 맞는 건가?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예, 여러분들 원래 이렇게 안 뜹니다. 네, 원래 안 뜨는데 어, 잠깐 갑자기 바이러스 걸렸나? 왜 이러냐? 원래 보시면은 거래소에 매물이 잘 안 올라와요. 더군다나 이제 보시면은 이게 랜덤 상자예요. 랜덤 상자. 방어구 같은 거 까, 방어구를 깠는데 예를 들어서 신발이 나왔다? 그러면 개손해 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도박에 조금 치우쳐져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심연 무기 상자랑 심연 방어구 상자는 좀 낮은 티어, 삼 티어에 넣고요. 마지막 사 티어 흑정령의 기운. 이거는 어 진짜 아예 상위 랭커급 분들 아니시면은 저는 사는 거를 비추드려요. 왜냐면은 금액이 생각보다 비싸요. 보시면은 한번 까볼게요. 기운이 지금 일억이에요. 일억인데 일억 치고는 나오는 보상 자체가 너무 적어요. 뭐 고대석판 이백 개, 사백 개, 육백 개, 토벌천사 이백 개, 사백 개, 육백 개. 그리고 은기가 기-, 심연 은기, 아, 은기가 나올 확률도 적기 때문에 사실상 저는 이것들은 정말로 이제 무소과금이라면 좀 이제 은화가 별로 없으신 분들, 여유가 안 되시는 분들은 추천을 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금파편! 하드메 한 개, 작은 상자, 금파편!